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어떤가? 지금 이 순간 내 몸은 어떤가? 지금 이 순간 내 귀에 들리는 소리는 어떠한가? 네, 여러분 점심 공양하셨어요? 네. 맛있게 드셨나요? 네. 자, 여러분이 상한 음식을 드셨다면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실까요? 해우소 가서 지금 끙끙대고 앉아 있을까요? 정성스레 준비한 천안사에서 정성스레 준비한 공양 드셨죠? 네. 속이 편안하죠? 네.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속이 불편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음식만 먹는 게 아니고 몇 가지를 더 먹어야 된답니다. 첫째는 마음을 잘 먹어야 된답니다. 마음을 잘못 먹으면 괴롭고 힘들고 불행해진다라고 하죠. 마음을 잘 먹는다. 마음 한번 먹어볼까요? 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제 소리가 귀에 들려요? 네. 자, 귀 만지면서 따라하세요. 귀야 고마워. 귀야 고마워. 들을 수 있어 너무 고마워.
들을 수 있어 너무 고마워.
지금 저를 보고 계시나요?
네.
눈도 만지면서 눈아 고마워.
눈아 고마워.
보여서 너무 고마워.
보여서 너무 고마워.
가슴에 손을 얹고, 자, 심장아 고마워.
심장아 고마워.
뛰어줘서 너무 고마워.
뛰어줘서 너무 고마워.
다리도 한번 만져보세요. 다리야 고마워.
다리야 고마워.
무다리지만 걸어 다닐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워.
무다리지만 너무 고마워.
네, 됐죠?
네.
좋은 마음을 지금 먹은 거예요. 에이씨, 이게 뭐야? 에이, 재수 없어 라고 하지 않고 그래도 임안에서 감사하다라는 마음은 나를 행복하게 하고 우리 주변을 행복하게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나이를 잘 먹어야 된답니다. 나이를 그냥 먹는 게 아니에요. 나이를 잘 먹어야 된대. 오늘 천안사 주지스님, 보현스님 나이를 잘 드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어르신은 나이를 들어가면서 이기적이고 독선적이고 자기만 아는 삶을 사는데, 우리 보현스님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웃과 나누려고 하고 함께 하려고 하고 손잡아주는 어르신으로 지금 잘 성장하고 계시죠. 우리 보현스님께 큰 박수 한번 드리시죠.
감사합니다.
효잔치, 효. 자, 효라고 하는 게 어르신들에게 밥을 사드리고 선물을 사드리고 좋은 환경 속에서 잘 보필하는 게 효가 아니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잘 사는 모습, 나는 그분의 아들로 그분의 딸로 잘 살고 있는가, 이것을 보여줘도 어마어마한 효가 되겠죠. 니나 잘해라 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공장님께서 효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효는 부모님은 너를 위해서 항상 염려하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부모님의 염려를 끼쳐드리지 않는 것, 이게 바로 효라는 거죠. 여러분, 눈이 착하신 분들은 여기 천안사 속에 절이 하나가 더 보일 겁니다. 한국에서 가장 편안한 절, 가장 좋은 절이 천안사인데요. 마음이 착한 사람은 천안사 안에 또 다른 글씨가 보일 건데, 보이나요?
네.
자, 저는 보여요. 미고사가 보이네요. 미고사.
네.
자, 따라해 볼까요? 미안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이제 우리는 자랑스러운 부모가 되기 위해서, 자랑스러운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기 위해서 미고사라는 절에 가십시오. 늘 미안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 세 마디면은 가장 아름다운 멋있는 어르신이 될 겁니다. 천안사 자주 가셔서 우리 보현스님과 차 마시면서 내 마음 속에 응어리가 있는가 잘 바라보고 또 상담을 통해서 응어리를 풀어내고 아름다운 회향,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서 우리 함께 정진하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따라할까요? 내가 먼저 웃을 때 우리 집에 웃음꽃이 피어나고, 내가 먼저 웃을 때 너와 나의 사이에 꽃이 피고, 얼굴과 낙하산은 펴져야 삽니다.